영국의 시인 존 키츠가 아름다움은 영원한 기쁨이다 그런 얘기를 했는데, 예, 남해 지금 상주해수욕장에서 남해 금산을 바라보는 곳, 이곳에 보리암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곳에서 바라보는 예, 한려 해, 해상 국립공원이 정말로 아름답죠. 그리고 이제 저기 그림처럼 펼쳐져 있는 곳이 바로 상주 해수욕장이죠. 수많은 사람들이 와서 노니는 곳. 지금 저렇게 푸른 소나무 밑이 있고 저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남해 금산. 어, 저기 한번 보세요. 저기 아름다운 암자. 저런 곳에서 하룻밤을 지낸다면 얼마나 좋을까.
어, 아, 어, 저기 쳐다보라고. 가까이 쓰지 말고 좀 떨어져서 좀 쳐다보라고. 아이고, 그래.
가을이라 나뭇잎들을 다 떨구었습니다.